야, 아저씨, 아저씨, 여기서 주무시면 입 돌아가요. 어?
아니, 자는 사람을 깨워.
아, 너 네 시까지 나가는다면서. 아니, 뭐 깨워줘도 지랄이세요? 응?
지금 몇 시인데?
음, 두 시 반 임마. 어? 아유, 내가 너 어제 소개팅이라고 새벽같이 지랄할 때부터 알아봤다. 내가 제깍제깍 쳐 잘했지? 참.
아, 아 류성훈! 아, 왜 안 깨웠어?
네, 시영씨. 네. 아, 그 부분은 제가 지금 바로 회사로 가서 해결할게요. 네. 십 분이면 갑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이따 뵐게요. 나 간다. 소개팅, 아, 뭐 잘 하던가 말던가.
아씨, 너무 큰가? 안녕하십니까. 저는 류지훈이라고 합니다.
누가 보면 직장 면접 보러 온 줄 알겠어요. 앉을까요? 저는 주세연이라고 합니다.
아, 네. 저는 류지훈이라고 합...
방금 말씀하셨잖아요. 류지훈 씨. 너무 긴장하신 거 아니에요?
아, 아, 아닙니다. 아, 죄송합니다.
그나저나 오버핏 좋아하시나 봐요.
잘못 들었습니다.
네?
아, 오바, 오바. 아, 예. 아, 예. 아, 오, 오바, 오바해서 죄송합니다.
아, 아니요. 그게 아니라 입고 계신 옷이 좀 커 보여서 평소에 이런 스타일 좋아하시나 하고.
아, 그 요즘 오버핏이 대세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도 이게 그 오버로 최신 유행하는.
주문 결정하시면 말씀해 주세요.
아, 이거 뭐로 하시겠어요?
뭐가 맛있어요? 칵테일은 잘 몰라서.
아, 그 칵테일 처음이면은 좀 달달한 게 좋겠네요. 어, 별로 안 부담스럽고 처음에 드시기에 적당한 걸로는 여기 이거 이 섹스 온 더 비치가.
네?
에?
네?
아, 이게 좀 그, 아, 맛은 좀 그런데 이름이 좀 괜찮아요.
네?
에?
아, 아 이게 그 이, 이름이 좀 그런데 맛이 좀 괜찮아요. 아, 이게 그 도수도 낮고 달달해서 제가 추천드린 건데.
<laughs> 장난이에요, 장난. 저도 그거 이름 들어봤는데 어때요?
아, 네. 이게 좀 그러시면은 이 피치 크러쉬나 피나콜라다 그리고 이 준벅 같은 그 트로피컬 칵테일도 과일향이 많이 나고.
지훈 씨는 평소에 뭐 드시는데요?
아, 저는 이 데킬라 선라이즈 좋아합니다. 이게 첫 잔으로 즐기기 좋거든요.
그럼 저도 같은 걸로 한잔하죠. 식사하셨어요? 피자라도 시킬까요?
네, 좋아요.
조금은 하염없잖아. Still counting tears. 잔뜩 고인 눈물은 언제쯤 마를까?
<laughs> 야, 너 꼬라지가 그게 뭐냐? 어? 아이, 내 옷이 너한테 맞겠냐, 상식적으로? 또 보아하니까 소개팅 또 조지고 왔구만.
아, 닥쳐 좀.
거기 아저씨 잠시만요. 제 옷은 벗어두고 주무셔야죠. 그거 제 내일 출근복이에요.
아, 정리해 둘게.
형 옷을 몰래 입고 나간 동생이 형한테 화를 내는 게 맞나 지금? 응? 보아하니까 이미 밖에서 많이 혼나고 오신 듯하니 오늘은 이 착한 형님께서 그냥 넘어가 드리지. 아, 맞다. 웬만하면은 그냥 옷을 하나 새로 사라. 어? 이 핏의 차이를 봐라. 내게 너한테 맞을 일이 있겠니? 응?
알았다고. 아이씨, 왜 또 지랄이야 진짜.
조금은 하염없잖아. Still counting tears. 잔뜩 고인 눈물은 언제쯤 마를까?
형, 치킨 왔어.
어, 그래. 뭐하냐? 빨리 세팅 안 하고. 아, 잠시만. 너 설마 맥주 안 시켰냐?
아, 맞다. 깜빡했다.
아, 깜빡. 저기요, 니마. 아, 정신이 있으세요, 없으세요? 축구를 보면서 치킨을 뜯는데 맥주가 없다는 게 말이나 됩니까?
아, 뭐 어쩌라고. 이미 까먹은 걸 어떡해.
아, 나가서 사오셔야지.
내가?
네, 님이요. 아, 본인의 행동에 책임을 지셔야지.
아, 축구 삼십 분밖에 안 남았는데 어딜 갔다 와. 그냥 뭐 그냥.
아, 가기 싫어?
어.
아, 아, 그랬구나. 우리 동생님이 가기가 싫었구나. 음, 오케이. 내가 가기 싫어하는 우리 동생님을 위해서 몇 가지 선택지를 줘볼까 하는데.
선택지?
하나, 지금 당장 문 열고 나가서 경기 시작 전까지 맥주를 사온다. 둘, 지금 당장 문 열고 나가서
문 열고 나가서
영원히 사라진다. 골라?
갔다 오면 될 거 아니야, 갔다 오면.
그래, 잘 생각했어 동생아. 야, 또 올 때 가능하면 생맥으로 사오고.
봄인데 아, 날씨가 왜 이렇게 춥냐 진짜.
네, 프리미어리그 삼십일 라운드 맨유 대 아스날 경기 출발했습니다.
아, 아씨, 벌써 시작했네.
왼쪽이 아스날, 오른쪽이 맨유입니다. 오늘 경기는 맨유와 아스날 양쪽 모두에게 승점
동생아, 발이 느리구나.
아, 제발 지랄 좀.
삼 점이 참 중요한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여기 그렇게 원하던 맥주나 드세요.
우리 동생이 왜 이런 짓을 했을까?
아, 또 뭐?
페트가 뭐니? 페트가.
아, 대충 먹어 좀. 그 슈퍼에서 그거밖에 안 팔았단 말이야.
근데 이거를 그냥 먹을 순 없잖아. 뭐 잔이 있어야 마시지. 근데 잔이 없네.
입으로 대고 마셔.
야.
어? 지가 손이 없어 발이 없어.
야, 뭐라고?
여기서 일단은
치킨에 맥주빵 맞지?
맨 화이트의 성공적인 태클이라는 판정입니다.
맨날 지면서 맨날 내기를 하실까?
쫄리시나 봐요. 쫄리면 그냥 뒤지시든가.
쫄리긴 무슨. 더보기 리그가 보이는 팀에 쫄릴까? 오케이. 그럼 치킨에 이거 정리까지 걸어.
와, 이거 언제적 얘기를 하시는 거야? 콜? 붙어?
요즘 맨유 분위기가 올라올
봐봐 봐봐 봐봐! 어딜 감히 맹구 따위가 덤벼.
최근 분위기가 상당히 괜찮았거든요.
한국말 끝까지 들어라.
네. 하지만 맨유가 언제나 아스날은 잘 잡았습니다. 오늘 경기를 통해 맨유가 분위기 반전을 꾀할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이 되는 경기인 것 같습니다.
어딜 사스날이 비벼. 응? 아, 이건 칭찬인가?
후반전 이제 이십 분 정도 지난 상황. 여전히 경기는 영 대 영입니다.
너 그거 두 개째다? 일이네.
와, 대박 사건. 야, 이거 다 세고 있었냐? 쪼잔하게 진짜.
쪼사랑은 닭다리 두 개째 먹으려는 이 새끼 인성이고 이 새끼야. 아니 이 새끼 상도덕이 없어. 어? 어? 어?
아, 어어어어, 아, 좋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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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우페야. 나이스.
아, 브루노 페르난데스 원더골이 터졌습니다.
그래, 이게 결정력이고 골이지. 어?
오늘 경기 흐름을 봤을 때 이 골은 정말 결정적이에요.
수고해라 류지훈. 응?
아직 안 끝났거든.
아직 안 끝났거든.
경기 끝났습니다. 맨유 대 아스날, 브루노 페르난데스의 멋진 골로 맨유가 일 대 영 승리합니다.
아, 아 진짜.
아유, 그러게.
오늘 승점 육 점짜리 경기에서 맨유가 승점 삼 점을 가져가는데 성공합니다.
왜 이기지도 못할 얘기를 하고 그러시나? 응? 아, 이거 치킨 잘 먹었다. 응? 아, 정리 깨끗하게 잘하고, 응? 아유.
아, 어떻게 골을 하나를 못 넣냐. 에이씨, 잘 넣긴 더럽게 잘 넣었네 진짜. 나라고 모든 술과 술자리를 다 좋아하는 건 아니다. 심지어 소주는 맛도 없는데 회식 자리는 진짜 싫다.
너 오늘 랩실 회식이라면서 왜 이렇게 일찍 왔...
아유, 아유, <laughs> 지훈 형님이시구나. 아, 안녕하세요. 아, 듣던 거랑 다르게 되게 잘생기고 미남이시다.
<laughs> 예. 그런 그쪽 분은.
아, 아, 저는 예, 지훈이 랩실 선배입니다. 예. 아이, 새끼가 이게 응? 집들이를 안 왔는데 말을 안 해서 저희가 오자고 했습니다.
아, 집들이. 그러니까 집주인 의사랑은 상관이 없는 집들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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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
<laughs> 아, 저 뒤쪽으로 나가시면은 테이블 있을 거예요. 거기 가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laughs> 아, 그럼 형님도? <laughs> 들어가 있으세요.
네네네.
야, 편하게 들어와.
지훈아, 나 좀 볼까? 자, 설명.
아, 그러니까 그 우리가 그 술집에서 회식을 하고 있었는데
음, 잡설이 너무 길다. 본론만.
난 진짜 안 된다고 했어. 아 근데 저 꼰... 꼰대 새끼가 자꾸 우리 집 억지로 오겠다는데 내가 어떻게 하냐.
고작 그런 이유 때문에 제 불금을 망치셨다. 뭐 이걸까요? 이걸 어떻게 해야 될까? 응? 자, 선 제시.
그러면은 내가 삼 일 동안 집안일 할게.
오, 일주일.
아, 형, 일주일은 좀 길다.
오, 이주일.
알겠어. 내 일주일 동안 집안일 할게.
하, 봐줬다. 일주일. 가자.
형이 얘기 하나 해줄게.
네.
잘 들어. 아, 지훈아, 이게 내가 막 서운해서 그런 거 아니다, 알지? 너 나 알잖아. 막 그렇게 속 좁은 사람 아니야. 그냥 이게 다 알아두면 너네가 다 피가 되고 살이 되고 어디 가서 이쁨 받을 수 있는 그런 얘기들이야. 근데 이 새끼는 이렇게 회를 먹으려 그래. 내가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 새끼가 진짜.
안 먹을게요.
좋은 선택이야, 임마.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 이게, 이게 뭐냐면은 내가 이제 랩실 처음 들어갔을 때 말이야. 아니, 그때는 이 선배들이 후배들한테 아, 미안한데 너네 집 한 번만 놀러 가봐도 될까? 이런 역사가 없었어요. 그냥 어 이게 뭔가 애매하다 싶으면은 선배님! 저희 집으로 가시죠. 제가 모시겠습니다. 어서 가시죠. 이렇게 나왔지. 아, 근데 이젠 그런 애들이 없어. 내가 야, 이게 말이 되는 거냐? 말이 돼?
아유, 마, 안 돼, 안 돼, 안 돼.
그치, 안 되지. 이 새끼는 뭐야?
네, 이,
야, 아, 뽑아버리려 보다 진짜 이런 튀겨 죽을 놈이 진짜 확 그냥 꺾어버릴까 보다. 야, 야, 몇 살? 너 이 이거 이씨, 야, 세네 바퀴 차이가.
바른 말, 바른 말.
야, 이 새끼야, 네가 그러던 지훈이 동기야?
왜, 왜, 왜요?
내가 술잔이 비었잖아. 씨.
어휴, 어, 동기야 미안하다. 내가, 내가 술 따라.
따라줘. 아니야, 내가 따라줄게. 우리 지후배님, 데카만 방문하기 힘든 지후배님, 나는 두 손으로 따라하는데 싸가지 없게 한 손으로 받는 지후배님, 오래 사세요. 형님, 형님도 잔이 비었다.
예.
<laughs> 아, 잘생긴 형님. 짠! 짠! 짠!
아유, 자,
짠! 짠! 형님이랑 마시니까
살살 마시게.
아이씨, 아. 안주, 안주. 지훈아, 냉장고가 가난해! 지훈아, 형이 마음이 너무 아프다.
예. 왜, 왜요?
냉장고가 가진 게 없어. 열었더니 아무것도 없어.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니? 남자 두 명 사는 집에 아무것도 없어 먹을 게 없다고. 그럼 그들은 뭘 먹고 살까? 이건 재앙이야.
제, 재앙.
이거 진짜 꼰대 아니야. 야, 너 개념 밥 말아 먹었냐? 어딜 남의 냉장, 뭐 냉장고가 가난해? 네 얼굴 와꾸가 더 가난하게 생겼어. 아, X 짜증나 진짜. 형, 얘 한 대 때려줘.
바른 말, 바른 말, 바른 말.
같아. 얘 얼마 많이 하잖아? 술 처먹고 진짜 맨날 술 없어가지고 이러고 진짜 진짜 짜증나 죽겠어 진짜.
일어나 임마.
아, 아, 속 쓰려.
동생님, 여기서 지금 이러고 계실 때가 아니에요. 어제 무슨 짓을 했는지는 아세요?
나 뭐 실수했어?
난 모르겠고 여기 있는 건 싹 다 치워라. 응? 일주일간 집안일 다 네 몫. 기억하지?
아, 아, 내가 진짜 했나? 아, 진짜 그럴 리가 없는데. 아, 내 눈!
아, 깜짝이야. 야, 저거 또 죽었어.
진짜 왜 저래, 왜 저래?
아, 또 죽었어, 또.
이제 슬슬 일어나시죠.
에? 아, 나 형님이랑 한 잔 더 할래.
아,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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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예, 그 형님 쉬셔야 되고 저희 그 아, 예, 예.
아, 나 형이랑 한 잔만 더 할래.
초코에몽 먹으러 갑시다.
초코알몽?
네, 메로나?
메로나.
네, 좋아요, 좋아요.
둘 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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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o plus one. 일어나.
형 다음에 또 하자.
아, 네, 네. 아, 오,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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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넘어졌다.
예, 어. <laughs> 멀쩡해요. 예, 좋아.
에이, 다음에 또 봐요. 다음에 또.
네, 아버지. 네, 이제 출발해요. 족발이랑 술이요? 아, 서기 아저씨네 족발? 당연히 알죠. 예, 알겠어요. 그 도착할 때쯤에 전화 한번 해드릴게요. 예. 한 세 시간쯤 걸릴 것 같은데? 네, 알겠습니다. 이따 뵐게요. 네. 야, 류지훈 언제 나오냐? 빨리 가자! 아, 맞다, 야.
어?
우리 술 안 샀다. 가서 술 사와.
내가?
그럼 세 시간 넘게 운전한 내가 가리? 아니, 꼬우면은 운전면허를 따시던가요. 응?
에이씨.
아빠, 저희 왔어요.
아이고 매, 이게 누구신가? 우리 효자님들 아니신가?
또 시작이시네.
지금이 생일이고 명절이고 코빼기도 안 보이더만 엄마 기일하고 이렇게 귀신같이 나타나본 게 효자님들 이제 어?
아, 바빠서 못 온 거 아시잖아요, 아버지.
바빠?
아, 아빠! 일단 들어가서 합시다. 이거 차례 지내고 해야지. 음식 다 식겠어?
<clears throat> 내가 사오란 건 사왔냐? 그거 서서 뭐 더라고 있냐? 빨리 들어와.
네.
네.
에헤. 아버지. 아, 간 수치도 안 좋으신 분이 왜 자꾸 이렇게 음복을 챙겨 드실까?
헤이, 이런 날은 한 잔씩 하는겨.
짠. 짠.
아이고 좋다. 그나저나 일은 할만하냐?
뭐 그냥 저냥 요즘 회사에 대학원들이 많아가지고 조금 바쁘긴 한데.
이 시방 또 바쁘다고 핑계대고 안 내려오고 밑밥 가는 거요?
아, 아버지. 아, 아니라니까 그러네.
어, 아니 말고. <clears throat> 지훈이, 니는 졸업은 얼마나 남았냐?
아빠. 아니, 석사한 지 이제 일 년밖에 안 됐는데 뭐 벌써 졸업이에요?
아, 그러냐? 네 여자친구는 있냐?
아버지, 얘는 이미 틀렸어요. 어? 아직까지도 못 소린 애가 무슨 여자친구야.
네가 그런 말 할 때가 아니야 임마. 어? 내일 모레 마흔인 놈이 어? 결혼을 그냥 여자친구도 없으면서 장가는 언제 가려고?
맞아.
아, 아버지, 저 이제 서른하나예요. 만 한참 남았어. 그리고 얘처럼 못 만나는 게 아니고 바빠서 안 만나는 거라니까.
서른 넘었으면 곧 마흔이지. 내가 지훈이 할 때 말이여. 어?
아버지, 요즘은 라떼라고 하면 꼰대라 그래요, 꼰대.
이놈의 자식이! 조용히 하고 들어가.
어, 애도 아니고 머리를 때려요.
너는 항상 이 주둥아리가 문제야. 주둥아리가. 어? 내가 니만 할 때 너희들 엄마랑 결혼을 했다 이 말이여. 어? 근데 아들이라는 것들이 한 놈은 서른이 넘도록 결혼할 상대도 없고 또 한 놈은 어? 스물일곱이 넘도록 여자 이 손 한 번 못 잡아왔다 그러고. 아이고야, 내가 어? 답답하겠냐 안 하겠냐? 어? 지훈아, 너 어?
응? 응? 이거 문제 있냐? 어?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저 이번에 소개팅도 했단 말이에요.
너 그거 망했다며.
아니거든? 뭐 아무튼 뭐 애프터 잡혔으면 된 거지 뭐.
아니, 옷을 그따위로 입고 나갔는데 애프터를 받아줬어?
받아준 게 아니고 먼저 왔어.
아니, 너 그, 그거 위험한 거 아니야? 뭐, 뭐 사이비 이런 거 아니야?
뭐 개소리야 진짜.
아이 시끄러. 그만해. 문제 없으면 됐어. 아무튼 너희들 잘 들어. 응? 다음에 올 때 부인이든 애이든 무조건 하나씩 만들어서 와. 안 그러면 집에 못 들어오게 그렇게 알고. 알았어?
야, 평생 못 오겠다. 평생 못 오겠어. 아유, 아, 왜 때려요?
이놈의 자식이! 너는 맨날 이 주댕이가 문제라니까, 어?
아, 나 말고 형, 형 못 올 것 같다고 평생. 난 곧 올 것 같아 왠지.
나가 그래도 야들 결혼하는 것은 보고 해야 할 건데. 그래도 야들이 잘 컸어. 벌써 오 년인데 한 해도 안 빠지고 꼬박꼬박 오는 것을 보면.
옷 사니까 확실히 낫네.
그니까 소개팅 아니 형님 정장을 입고 소개팅에 나가셨다? 아, 도라이네 이거 진짜.
야, 그럴 수도 있지. 그 옷이 없는데 어떡하냐?
야, 소개팅에 있어가지고 이 옷이라는 건 말이야 임마. 필수를 넘어서 기본이라고 하는 거야. 이 미천한 못소라. 요즘 트렌드는 이 시티 보이요, 아메카지 뭐 키링 실바 체인 막 주렁주렁 달고 막 아유 아는 게 없어요 저. 아유 진짜.
요즘엔 딱 시티 보이 아메카지 키링 슈바링 주렁주렁 달고 요런 게 딱 여신 폭격 키워드란 말이죠.
야, 너는 여자친구도 한 번밖에 못 사귀어봤는데 너 그런 거 되게 잘한다.
횟수가 중요한 게 아니야 임마. 그 사랑 한 번 할 때 그 깊이 이게 중요한. 아니 네가 뭘 알? 네가 사랑을 알아? 아유.
식당도 찾아놨고.
그리고 식당을 미리 체크해두는 게 이 센스라는 거야. 그 중에서도 요즘은 로제 떡볶이더라도.
여기가 평점도 좋고 리뷰가 괜찮더라고요.
혹시 여기예요?
어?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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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맞긴 한데 아씨, 어떡하지?
근처에 제가 자주 가는 와인바가 있는데 거기로 갈래요?
야, 그리고 식당을 픽스했다 그러면은 미리 공부를 해야지. 가서 그때부터 네가 백 선생님인 거야. 메뉴판을 이렇게 싹 보고 그냥 메뉴를 잘잘잘 읊어. 그러면은 앞에 여성분이 그냥 어머나 이러면 여친 생긴 거 축하한다. <laughs>
어, 이게 그러니까
뭐 하세요? 메뉴판 안으로 들어가시겠어요.
아, 예.
평소에 와인 자주 드세요?
아, 그 자주는 아니고 그 가끔 형이랑 한두 잔 정도 집에서 하긴 하는데.
그러면 오늘은 제가 와인 추천해드릴게요.
어, 좋아요.
볼까요?
네. 혹시 저 뭐 하나 물어봐도 돼요?
네?
아, 저를 왜 다시 보자고 하신 거예요? 전 사실 그때 진짜 망했다고 생각했거든요.
음, 귀엽잖아요.
<laughs>
그나저나 우리 서로 이름밖에 모르는 거 알아요? 지훈 씨는 몇 살이에요?
저 스물일곱 살인데.
어? 동갑이다. 말 놓자. <laughs> 짠할래?
괜찮아?
응. 괜찮아. 괜찮아. <laughs> 우리 이 차 갈까? 응?
아, 이 차 가자고?
가자. 이 차.
지금?
소주? 추워? 가자.
나 아직 대답을 안 했는데.
가자. 괜찮아. 이 차 갈까? 이 차? 소주! 소주 먹을까?
아, 저 새끼는 아침부터 지랄이야. 아, 좀 닥치라고 좀!
난 그댈 마주한 채 오늘의 술을 받고 싶어. 텅 빈 마음 한켠에 난 너를 채워넣고 싶어.